빈궁한 사람들을 짓밟고 이 땅에 가난한 사람들을 망하게 하는 자들아, 헐값에 가난한 사람들을 사고 신 한 켤레 값으로 빈궁한 사람들을 사자. 찌꺼기 밀까지도 팔아먹자 하는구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요, 살아계신 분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불의를 행할 때가 많이 있을 겁니다. 아차 싶을 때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의도적으로 그러려고 할 때도 있을 것이고, 그러고 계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여러분들이 그 가운데 뭐가 있냐면, 아, 이 정도까지야. 아니면 그냥 그것이 내 삶의 관성화돼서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그리고 좋은 것으로 함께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심판하기 위해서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는 거, 하나님은 실제 하신다는 거. 여러분 그거 믿잖아요. 그래서 이 방송 듣는 거 아니에요? 적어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적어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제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조금 있다가 새벽에 또 새벽기도 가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고 살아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아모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방 먹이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율법주의적으로 모세가 시내산을 받은 그 계명으로, 모세의 오경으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생각하고 있고 예배를 잘 드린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들 하지 말아라. 야, 내 집어치워버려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는 그들이 맨 먼저 사로잡혀 갈 거야. 마음껏 흥청대며 잔치는 이제 끝나고 망하게 될 거야. 아모스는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들을 압제하는 사람, 그 사람들이 제일 먼저 이방 나라로 끌려갈 거라고 얘기해요. 어쩌면, 어쩌면 이 말을 듣는 왕이라면 얼마나 불쾌하겠습니까? 이 사람이요, 귀족 출신도 아니고요, 목동 출신의 선지자가 와가지고, 야, 너 그렇게 살면 그렇게 백성들을 괴롭히고 그렇게 노예들을 괴롭히고 그러잖아? 너 그러면 네가 제일 먼저 망할 거야. 네가 제일 먼저 이방 나라로 끌려갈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솔로몬의 후손 아마샤 왕이 아모스의 외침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기를 당장 떠나라. 다시는 예언하지 마라.
이곳은 임금님의 성소요 왕실이다. 생각해 보세요. 자기한테 그렇게 싫은 소리 하는 사람이 얼마나 좋았겠어요. 어, 저도 누군가에게 이런 어, 이야기를 하면요, 싫어해요. 또 어, 저희 지방회가 연세들이 좀 많긴 한데 이분들에게 또 제가 막내 목사거든요. 막내 목사가 좀 바른 소리를 이렇게 툭툭 하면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말입니다. 왕에게 이 목동 천출의 선지자가 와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얼마나 싫어하겠습니까? 그리고 권력의 지성소, 그 왕에게 이렇게 말을 했단 말이에요. 얼마나 기분 나빴겠어요. 근데 아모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예언자도 아니고 예언의 제자, 예언자의 제자도 아니고 나는 집짐승을 먹이고 뽕나무를 키우는 사람이요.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양떼를 몰고 가던 곳에서 붙잡아 내셔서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로 가서 예언하라고 명령했소. 그대가 바로 그런 말을 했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아내는 이 도성에서 창녀가 되고 내 아들, 딸은 칼에 찔려 죽고 내 땅은 남들이 측량하여 나누어 가지고 너는 사로잡혀간 그 더러운 땅에서 죽을 거야. 이스라엘 백성은 꼼짝없이 사로잡혀 제가 살던 땅에서 떠날 것이야. 권력의 최상부층에 있는 교회 권력의 교회 정치의 최상부에 있는 목사와 장로들을 향해서 야, 너 그렇게 살면 네가 제일 먼저 망할 거야. 하나님이 너 보고 계셔. 너 그렇게 할 수 있어? 당신 김장로 그렇게 할 수 있어? 이장로 그렇게 할 수 있어? 박장로 그렇게 할 수 있어? 뭐 성씨가 다 많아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김씨, 이씨, 박씨가 우리나라에 제일 많다고 하니까. 그렇게 할 수 있어? 야, 너 김목사, 너 그렇게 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그랬다가는요, 여러분, 교회에서 이 왕이 이야기했던, 왕이 아모스에게 이야기했던 이런 것처럼 당장 떠나라, 당장 우리 교회에서 나가라 그럴 거예요. 너 사단이야. 교회를 이렇게 분리하려고 하는 사단이야 라고 이야기할, 얘기 들을걸요, 아마 여러분. 그런데요, 이스라엘은 이런 이야기를 절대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역대기 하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들과 그 성전을 구원하실 뜻으로 이 선지자들을 보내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사야나 아모스나 호세아 같은 선지자가 그냥 나타난 게 아니라 이스라엘과 그 성전을 구원하실 뜻으로 역대기하에 기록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관심 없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어떻게 보면 잘 살아, 어떻게 하면 잘 살아보고 어떻게 하면 우리를 구원할까에 대한 고민으로 충만해 계시는데 우리는 관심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잘 먹고 잘 살까? 어떻게 하면 내가 편하게 살까? 어떻게 하면 내가 영달을 이룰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출세할까? 어떻게 하면 교회를 기반으로 내가 좀 살아볼까? 이걸로 충만해 있다니까요. 아모스는 궁에서 쫓겨났고 예레미야는 매를 맞고 우리에 갇히고, 그런데 사람들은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 사람들이 이집트에 있을 때 그 압제당했던, 억압받았던 그 이야기들을 그 사람들은 기억하지 못하고 있어요. 결국 바벨론은 이스라엘을 쳐들어오죠. 그래서 그 젊은 사람들 닥치는 대로 죽이고 심지어 성전 안에서도 사람들을 죽이지 않습니까? 젊은이나 늙은이나 남녀노소 다 가리지 않고 죽이고요. 그리고 보물이란 보물을 다 가지고 갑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불사르고 성벽을 허물고 값진 그릇을 다 깨 부숴버립니다. 그리고 왕과 왕자들을 노예로 삼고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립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가서 거기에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왕을 섬기는 종이 됩니다. 이걸 뭐라고 해요? 이걸 노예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들이 하나님의 살아있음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을 쳐다보지 아니하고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 계속해서 선지자들 보내서 그것을 깨우치라고 너희들 여기 이렇게 살면 안 된다고 이야기했지만 그들이 무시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하나님이 그들을 홍해바다를 건너기 전의 상태 다시 노예로 돌려보내버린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이야기냐면 어쩌면 여러분들이 아직 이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은 구원을 못 받았을지도 몰라요. 아직도 아직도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군림하려고 하는 그런 어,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 여러분을 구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다시 여러분들을 애굽으로 돌려보내버리거나 아니면 바벨론으로 보내버린다는 거예요. 건강한 교회요? 구원받은 자들이 모인 교회입니다. 적어도 내 형제를 이용해서 내가 형제를 밟고 내가 성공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닌 사람들이 모인 교회예요. 서로 간에 연합해서 선을 이룰 수 있고 서로 간에 화합해서 하나님의 일을 도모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많이 할 수는 있겠죠. 그러겠죠, 건강한 교회는. 그런데 건강하지 못한 교회는요, 그 교회를 이용해서 일어서려고 해요. 밟고 일어서려고 하고, 형제를 밟고 일어서려고 하고, 형제를 치고, 내가 어찌됐든 쟤네들보다 내가 편하게 살아야지. 쟤네들을 밟고서라도. 내가 피 보려고 하지 않아요. 내가 조금 힘들려고 하지 않아요. 교회 안에 사랑이 없어요. 교회 안에 왕이 있고, 네, 좋습니다. 리더가 있을 수는 있죠. 근데 그 리더가요, 군림해요. 왕이에요. 하나님은 그 교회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검은 거를 치워버려라. 이사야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내 땅만 밟을 뿐이니라. 이제 그 예물 제발 좀 가, 갖고 오지 말아라. 오늘 이제 한 주에 한 주의 첫날이 보통 월요, 일요일이죠. 일요일이고 오늘이 둘째 날인데 보통 이제 여러분들 사회생활 하는 첫날이니까 첫날이라고 하죠. 사회생활 하는 여러분들 첫날, 제가 이렇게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던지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여러분들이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실제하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이 그냥 우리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무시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것이라고 여러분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믿는 성경에는 이렇게 계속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있는 것처럼 살지 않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뭐냐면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그저 내가 생각하는 대로 모든 것이 다 될 것처럼 살아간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이 살아계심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모습이 여러분 삶 속에서 보여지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크리스찬 티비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찬 티비는 팟빵과 아이튠즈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매일 방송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교회, 상식적인 성도를 꿈꾸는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크리스찬 티비는 여러분의 하트와 별점 그리고 다운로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살짝 눌러주시는 센스를 기대해봅니다. 크리스찬 티비였습니다.